안녕하세요. 어제 뽕숭아학당 잘 보셨나요? 어제 뽕숭아학당에서는 건축가이자 관상 전문가 박성준님이 트롯맨들의 관상과 신년 운세를 보고 관상학 외모 순위를 뽑았습니다. 이찬원님에 대해서는 이마가 발달해 있고 움직임이 많은 편이고 전형적으로 동자승 느낌이 있고 명예욕이 강한 편이고 관심을 받고 싶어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코 옆에 있는 점은 사 점 일 확률이 있어서 빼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 이찬원님은 동자승과 흡사한 상으로 논리적이고 온화해 신뢰를 주는 상이고 간혹 욱하는 경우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박성준 씨는 이찬원님에게 명예욕이나 다른 사람의 관심을 받고 싶어하는 관종의 성향이 있어 동자승에서 속세로 갈 관상이라고 설명을 하며 폭소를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박성준 씨는 이찬원님의 경우 내부의 스트레스만 잘 풀면 내년에 운세가 좋다고 했습니다. 이찬원님은 애정운을 궁금해하자 박성준 씨는 내년에 여자가 있기는 하나 결혼까지는 아니고 삼십 대 중반쯤 인연을 만날 것이라고 얘기해 주었습니다. 한편 박성준 씨는 영탁님과 이찬원님의 외모 논쟁에 관련해서는 관상학적 일 등 외모로 이찬원님을 지목하면서 사실 우열을 가리기는 힘들었지만 현대적인 해석으로 봤을 때 이찬원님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박성준 씨는 연애운을 점쳤는데 이찬원님과 영탁님은 동갑이나 연상은 없고 무조건 연하와 만나게 되며 애처가의 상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임영웅님과 이찬원님은 올가미 궁합을 갖고 있어서 만약 부부였다면 한번 인연이 되고 나면 이혼을 할 수 없는 궁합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어 박성준 씨는 이찬원님의 행운의 색깔이 검정, 보라, 흰색이라고 전했고, 이에 이찬원님은 미스터트롯 경연 당시 보라색 속옷만 입었다고 말했습니다. 박성준 씨는 이찬원님이 삼십삼 세 이후 대운이 들어온다고 한 후 삼십 대 초반엔 건강과 구설을 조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시청자들은 각종 에스엔에스와 포털 사이트를 통해 이찬원 내년에도 대박 나길, 귀여운 상남자, 관상학적 외모 순위 일 등, 내년도 운수대통, 너무 웃어서 배 아프다 등 뜨거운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이상 Chanddo News 리포터 또또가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어촌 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